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모든 난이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자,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략하게 저희 소개하면 저희는 2대째 하고 있고요. 아버지가 대한민국 난 1호시고, 저는 난을 너무너무 싫어했는데 가업 승계로 어쩔 수 없이 좋아하게 되다 나이가 어느 정도 먹다 보니 아, 참 좋은 거구나 해서 이제 철든 사람이고요. 농사를 짓다가 어느 날 난테마파크를 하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원장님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아이들 체험 때문에 한 2년 동안 공부하고 체험 프로그램 만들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라고 하더라고. 그러다가 유튜브를 했어요. 먹고 살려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튜버가 됐어요. 근데 세상이 참 신기하죠. 그러니까 저는 농사 지면서 이런 일을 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런 융복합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저희 농원은 일반 농원하고 틀린 게 대부분의 농장은 단일 품목을 키웁니다. 단일 품목을 키워서 수입해서 팔고, 대표적인 이런 호접란들, 농가들이 대부분은 중국이나 대만에서 대량으로 수입해서 3개월 정도 키웠다가 나가죠. 그래서 그래야지 돈이 많이 벌죠. 저희 정도 평수면 1년에 20, 30억 정도를 해야 되는데 저희는 반의 반의 반도 못합니다. 이게 이유가 저희 아버지가 난을 좋아하시니까 전 세계 난을 모았어요. 이렇게 모으고 모으다 보니까 그 난을 팔기도 하는데 잘 팔리지도 않고, 그 몇 년 되고 몇십 년 된 난을 파는 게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때 생각하기에 한 10여 년 전에 이 난을 볼거리로 만들어 놓고 테마파크를 만들자라는 게 이제 목표가 됐고, 그래서 이제 테마파크를 만드는 현재 과정인 거고, 그래서 이렇게 꾸몄는데, 이제 그런 과정에 제가 큰 목표가 생겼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는 사회적 기업이기도 한데요. 첫 번째는 난 테마파크가 국내에 없는데 만들자, 1호로. 두 번째는 그 안에 원예치료센터라든지 그 먹거리, 난에 관련된 모든 것들, 그러니까 음식부터 전부 다 난에 관련된 쪽으로 가야 되겠다. 그리고 그 일은 제가 안 하고 사회적 기업이니까 사회에서 청장년층이나 이런 쪽에서 기회를 못 얻는 분, 그 분야에서, 그래서 베이커리 아니면 뭐 액세서리 이런, 아니면 난으로 음식을 만든다든지 이런 분들을 여기에 입점을 시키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나중에 될 때는. 그리고 난 그 박물관도 만들고, 그리고 최종 목표는 60대 미만은 출입을 못하는 구역으로 만들고 싶은 게 꿈이에요. <laughs> 이상하죠? 그게 뭐냐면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저희 구독자분이 대부분이 60대에서 80대 분이 50%를 차지해요.
그분들 이제 코로나 때 더 심했죠. 갈 데도 없고 뭐 어디 가면 다 젊은이들 위주로 다 움직였는데 정말 조용히 즐길 수 있는 문화가 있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갖고 저는 나중에는 60대 이상인데 60대 분을 모시고 오는 가족은 들어올 수 있는. 근데 그렇게 되려면 일단 유명해져야 되겠잖아요. 그죠? 지금은 덜한데 인사이동이 있고 교장 선생님이 되면 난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지금 적게 들어오죠. 예전에는 한 200개, 300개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난이 많이 돌아가시는 데가 교장 선생님실이에요. 어마어마하게. 근데 지금은 김영란법 이후에는 이제 덜 들어오기 시작했고. 저희는 체험할 때 체험 안 합니다. 만지고 만드는 건 의미가 없더라고요. 왜? 그러고 죽일 거잖아요. 제가 아이들 수업도 가면 딱 40분 줘요. 만들고 뭐 만들어라 하면 그땐 재밌죠. 다 죽여요. 차라리 그 시간에 이분들이 난을 알게 좀 하나라도 더 알고 거기 빠져들면, 키우는 법은 유튜버 봐도 있고 네이버에도 있고 막 정보는 엄청 넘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제가 쳐다만 보시면 돼요. 조실 분 조시고 그냥 저는 얘기만 할 거거든요. 두 가지를 했는데 하나는 요건 아닙니다. 제가 13년 키웠어요. 이 난은 가격을 떠나서 제가 선생님 보고 김포 전역을 다 다니는지 서울 시내를 다녀서 이 난을 구해오면 제가 1,000만 원을 드릴게요. 못 구합니다. 그죠? 그게 이유는 그게 대량으로 이런 애들처럼 생산하는 게 아니라 13년 전에 제가 요만한 플라스크라고 병묘에서부터 키워서 지금 키워서 이제 꽃이 폈어요. 그 이름이 너무 좋아요. 티쟁 웬 스팟 슈퍼 기프트. 그죠? 앞에 건 속명이고 품종명이고 뒤에가 이름인데 슈퍼 기프트는 뭐예요? 커다란 선물이라 해야 되나? 그쵸? 귀한 선물 이런 거죠. 그래서 귀한 선물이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이렇게 보면은 꽃 자체는 옐로우 톤에다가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약간 사람 얼굴이 형태가 있고 치마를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요거랑 비슷한 이제 댄싱 걸이라고 온시디움이라는 게 있는데 얘는 꽃이 오래 갑니다. 그래도 난치고는 한 45일 정도 가고 향도 있어요. 향은 약간 호불호는 있는데 이렇게 맡아보면 지금 안 난다. 실내에 들어가서 공기가 막히면 좀 안 나긴 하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이쁘지 않나요? 감흥이 없으세요? 아름다움에 대한. 이게 한 1억짜리 된다 그러면 딱 그러실 텐데. 요새 난으로 재테크도 많이 해요. 난테크. 저희도 지금 이쪽에 하시는데. 그리고 두 번째는 얘는 향이 좀 더 향긋해요. 근데 종이에 말아갖고 종이 냄새밖에 안 나는데 한번 맡아, 리액션 잘 하세요?
알겠습니다.
아, 저는 학교에서 강압적이에요. 이게 위계질서가. <laughs> 저는 잘하시냐고 물어봤는데 알겠습니다. 그럼 자, 한번 맡아보시고 살짝.
너무 좋은데요?
나죠? 네. 궁금하시죠? 네? 제가 되게 웃기게 생겼어요. 왜 이렇게 웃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두 가지 난을 준비했어요. 얘는 잘 키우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저희가 만든 품종이에요. 엄마는 중국, 아빠는 한국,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품종 혈통이. 그래서 중국에서 철피석곡이라고 산삼보다 10배예요. 약효가. 그 가격도 굉장히 비싸서 거기 공산당원밖에 못 먹는, 고위직밖에 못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개발할 때는 선인장 연구소하고 연구해서 약재로 만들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열심히 만들어 놨는데, 우리나라 법상 그 난은 독극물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법이. 지금 한약재로 많이 쓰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법이 바뀌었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포기하고 키웠는데 이쁘더라고요. 이쁘지 않아요? 이쁘죠? 아름답지 않나요? 네. 하여튼 얘를 키우면 몇 년 되면 이렇게 커요. 그럼 누구나 키울 수 있는데 첫 번째 난은 그래도 죽일 수 있어요. 생명이니까. 두 번째 난을 키우다 죽이면 일단 저하고 인연을 끊어야 돼요. 죽일 수 없는 난이에요. 절대로. 잘 자라죠. 근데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주 쉽게. 난이 우리가 생각할 때 난이 어렵죠. 참 신기한 게요. 1년에 난이 한 800만 개가 죽어요. 매년. 왜냐하면 난은 대부분의 식물들 있죠. 선인장, 다육이, 초화 이런 애들은 내가 이쁘니까 사죠. 그잖아. 나는 내가 산 사람이 없어. 최근 들어 제 유튜브 보고 사는 분들이 있는데 없어요. 뭐죠? 묻지 마. 아, 네, 교장선생님 됐다고요? 네. 그러면 난을 보내. 같은 난이 쫙 다 들어와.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풀처럼 생긴 난 아니면 이렇게 생긴 난들이 이렇게 심어서 들어와. 비주얼적으로 보이려고. 그리고 상대방이 받았을 때 무엇이 어떤 기분이고 어떤 난을 좋아할까는 아무 생각이 없어. 내 거 리본만 크면 돼. 근데 더 웃긴 거는 김포는 아직도 샛노란 리본에 <laughs> 막 이렇게 저러고 알록달록한 거. 최근에 이제 강남이나 이런 데서는 리본이 없어졌어요. 카드로. 그러니까 누가 보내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식물이 중요한 거야. 근데 이런 데 보내니 죽어. 안타까워.
그게 죽는 이유가 첫 번째는 동양난 있죠. 이렇게 오면 거기 이게 황금으로 이렇게 테두리 하잖아요. 그게 그렇게 이쁜가 봐요. 3년 돼도 안 벗겨. 그리고 가보면 난이 죽었대. 동양난은 통기를, 환기가 잘 돼야 되는데 거기에 이렇게 랩같이 황금을 이렇게 씌워 놓잖아요. 그럼 그거 빨리 벗겨야죠. 그것 때문에 통기가 안 되니까 안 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런 친구들은 이렇게 심어요. 여러 개를. 그래서 같이 뭉치면 죽어요. 호흡 곤란으로, 그 다음에 습기 때문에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조건을 무조건 죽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걔를 그냥 빼서, 보통 호접난을 사면 이렇게 화분채 들어있어요. 비닐포트가 들어있어요. 통째로. 그럼 보통 사람들이 야, 이 새끼들 못됐네. 심지도 않고 이렇게 보내. 이게 납니다. 이러면 살아요. 독립적인 공간으로 돼서. 이런 거 있으면 그냥 뽑아요. 옆에 죽어가는 뽑아서 이렇게 망에다 넣어놓고 키우면 계속 키울 수 있어요. 동양난 아시죠? 서양난 아시죠? 모르세요? 우리 보통 얘기할 때 동양난, 서양난 그러지 않나요? 동양난이 뭐예요? 그 동양 사람은 뭐예요?
동양에 사는 사람.
오, 서양 사람은요?
서양.
그렇죠. <laughs> 그러면 동양난은 동양에 있는 난이고 원산지가, 서양난은 서양에 있는 거잖아요. 서양엔 난이 없어요. 희한하죠. 여기부터 잘못된 거죠. 그 난은 오키드라 그래서 그냥 난이에요. 동양난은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에서 자기네 나라 자국에 나오는 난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난하고 몇 가지를 동양난이라고 나머지는 다 에라 서양난이라고 하자는 거야. 그럼 우리나라 난이 80종류예요. 제주도에도 난이 많은데 그럼 제주도에 있는 난들은 다 서양난이 돼야 돼요. 그런 설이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난은 주로 요렇게 생긴 난들은 아시아에 많이 있고요. 대한민국에 한 80종류 정도 되고 남미 쪽에 많아요. 남미에 엄청나게 화려한, 지금 재테크 쪽으로 뜨고 있는 카틀리아나 이런 난 하나가 몇백만 원 있고 몇천만 원도 있고 몇십만 원 하는데, 자, 남미를 처음 침공한 사람이 누구죠? 대륙을 발견해서 침공한 사람이? 콜럼버스예요. 그죠? 그러나 하여튼 그렇다고 치자고요. 콜럼버스가 남미에 가서 대륙에 가서 침략해서 보물 같은 거 약탈하고 들어올 때 두 가지 설이에요. 거기도. 하나는 그 보물에 완충제로 쓰려고 식물을 다 옆에서 꼈어요. 이렇게. 두 번째 설은 식물학자라고 린들리라고 이렇게 식물 보면 많이 나와요. 이름이. 그분이 가서 연구했다는 게 있는데 하여튼 여하튼 간에 왔어. 근데 영국에 와서 온실에서 식물을 키웠는데 다른 식물은 다 죽었는데 요만한 풀같이 생긴 애가 살아서 꽃이 폈는데 유럽에선 볼 수도 없는 어마어마하게 아름답고 향이 좋은 꽃이 나왔어요. 그게 카틀레아예요. 근데 왜 카틀레아냐면 그거를 연구한 사람은 린들리라는 학자고 아주 많은 귀족이 야 이거 내 이름 짓게 나한테 팔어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름이 윌리엄 카틀레이. 그래서 자기 이름으로 카틀리아라고 쳐서 지금 남미에 있는데 전부 다 서양 이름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서양난이라는 말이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동양난, 서양난 어떻게 해요? 머릿속에서 지우셔야 돼요. 선생님들이니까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6, 8천만 년이니까? 잠깐, 공룡이 멸종한 시기가 언제예요? 선생님들 아니면 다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여튼 수억만 년 전에 공룡이 멸종을 하면서 난이 그때부터 팍 번식을 했대요. 그때 난은 땅에 있었다고 합니다. 땅에. 땅에서 뿌리를 내리고 자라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자라기가. 밟혀서 죽을 거고 막 하여튼 여러 가지로. 그러다가 어느 날 얘네들이 서서히 나무 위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무 위로 올라간 난이 있고요. 나무 위에 못 올라가고 땅에 있는 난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실에 많이 오는 이렇게 풀처럼 생긴 춘란이나 한란, 보세, 중국에서 들어온 것들은 지생난이에요. 땅에서 자라. 땅에서 자라니까 어떻게 나무 그늘에서 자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햇빛이 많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리고 뿌리에도 보면 잔잔한 솜털이 있어요. 우리가 지생난. 지생난 아셨죠? 나머지 애들은 다 나무나 바위에 올라가서 붙어서 자라니까 착생난이에요. 근데 나무 위나 바위에 올라가서 붙어서 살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어요. 공격도 안 받고 되게 좋은데 물이 없는 거야. 그래서 보통 나무가 이만하면 뿌리는 어디까지 있죠? 저 밑에까지 가죠. 그래서 원뿌리가 있고 잔뿌리가 있어서 끝없이 물을 찾아 다니잖아요. 얘는 가도 가도 물이 없어. 그래서 얘네들이 머리를 쓰죠. 어떻게 쓰냐면 잘 보세요. 이게 뿌리예요. 뿌리자마자 파랗게 변했죠. 안 보이나요? 여기 뿌리 있죠? 이렇게 보이시죠? 파래지지 않았나요? 파래졌죠. 예, 물을 저장하는 거예요. 이것만 알면 난은 끝이에요. 이걸 모르니까 우리가 난을 잘 죽이는데 어떻게 죽이나? 난을 산다. 큰 화분에 넣으면 빨리 큰 줄 알고 큰 화분에 심는다. 그리고 나는 이런 특성을 모르고 흙에다 심는다. 심한 사람은 마당에도 심어요.
그 얘네들은 호기성이라서 공기 중에 있는 습도를 먹고 사는 게 많아요. 수분하고. 그리고 비가 오면 얘네 사는 지역에서 비가 스콜이라고 막 오잖아요. 그리고 딱 멈추고 또 한동안 안 오잖아요. 그럼 여기다 저장을 하죠. 그러니까 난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줄 때 얘네들을 흙에 심으면 썩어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호접난이 이만한 게 왜 죽냐면 심고 큰 화분에 있으니까 물을 줘도 통기도 안 되고 안 말라요. 그럼 뿌리가 썩죠? 썩잖아요. 그럼 썩어서 뿌리가 다 썩으면 어떻게 돼요? 잎이 처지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물이 없나 보다. 물을 또 줘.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돌아가신 난들한테 1년에 800만 개씩. 그래서 난이 어떻게 돌아가세요? 물어보니까 얘요. 물에 빠져서 돌아가신 거예요. 난이 자라는데 새끼는 안 나오고 위로만 계속 자라요. 이거 우리가 monopodial이라고 해서 단경성, 가지가 하나다. 하나로만 자라는 걸 단경성 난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계속 위로 자라고, 여기가 생장점인데 여기가 죽으면 그때 새끼가 나오든가 나이가 엄청, 엄청 많이 먹으면 그때 새끼가 나와요. 단경성 난. 복경성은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자꾸 질문 드리면 화내실 것 같아요. 혹시 여기 선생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막내신가요?
예, 막내죠. 딱 보시기에도 막내 같잖아요.
<laughs> 네, 막내처럼. 그래서 이게 복경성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로 위로 자라니까 이게 처음에 여기가 증조 할머니, 할머니, 뭐 증조, 고조, 할머니, 엄마 이런 식이에요.
예, 막내 같아 보이죠?
뒤로 자라는데 나는 양쪽에 새순을 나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 번은 왼쪽, 한 번 오른쪽, 왼쪽. 그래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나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가 새끼가 이렇게 나오는 걸 우리가 가지가 많이 나온다 해서 복경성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나오니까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아니 여기는 깨끗한데 증조 할머니, 고조 할머니 이렇게 다 누래갖고 이거 잘라서 버려야 되지 않냐요? 물어봐요. 아니죠. 여기까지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에너지를 줬고 나중에 여기가 손자나 내가 튼튼해지면 다 반대로 양분을 줘요. 근데 양쪽에 순을 놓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안 놓잖아. 그러니까 필요 없냐고 잘라버리는데 절대. 나중에 이럴 때 우리가 이걸 분주라 해서 잘라서, 사람이 이사가 보면 사람은 자식을 낳으면 다 크면 어떻게 되죠? 분가하잖아요. 얘는 이제 분주할 거 아니에요. 여기를 쪼개서 따로 놔두면 증조 할머니와 할머니가 깜짝 놀라요. 내 자식이 없네? 어떻게? 나머지 한쪽에서 새끼를 낳죠. 번식용으로 쓸 수 있고 다양하게 쓸 수 있으니까 절대로 이렇게 고려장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요즘 분들은 고려장이 뭔지도 모를 거예요. 그죠? 아시겠죠? 그래서 난이 절대 죽을 수 없다는 게 그만큼 첫 번째 뿌리의 영양분을 저장하고 두 번째 벌브. 벌브는 원래 줄기인데 이거를 pseudo bulb라고 해서 구근 같은 역할을 한다 그래서 벌브인데 가짜 벌브라는 뜻이어서 여기서 물을 또 저장해요. 여기서 저장을 해서 어느 정도 저장하냐면 제가 얘를 오늘 이거를 이 밑에다 놓고 때 앞에서 놓고 물을 안 주면 일주일 정도 마르고 열흘이면은 되게 심각해졌다가 보름이면 죽어요. 근데 그늘에 놔두고 놔뒀다가 나와서 2달 뒤에 오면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그걸 왜 죽여요? 그렇잖아. 이렇게까지 잘 사는 애를. 내가 이걸 뽑아서 던져놨어. 일반 풀 같으면 2, 3일 왔으면 다 죽어 있어요. 관엽 다 죽어. 살아있어요. 식물 중에 가장 고등식물이고 외떡잎 식물의 최고의 고등식물이에요. 그 정도의 물을 저장하고 또 저장할 수 있는 능력치를 가진 난을 우리가 모르니까 흙에 심고 큰 화분에 심어서 죽이는 거예요. 요것만 알면 되게 쉽잖아요. 그럼 2달 동안 던져놔서 사는 거 이제 죽일 거예요? 살릴 거예요? 살릴 수 있겠죠? 내년에 저한테 수업이 안 들어오더라도 제가 한번 학교 지나가다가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죽이신 분 손 들어봐요. 그래서 죽으면 저하고 인연 끝인 거야, 이제. 진짜 이제 궁금한 거 없죠? 그래서 요거 두 개 가져가서 잘 키우시는데 처음 식물을 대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야 돼요. 식물은 키우면 100년을 같이 살고요. 반려동물들은 보통 15년, 20년이면 죽어요. 그래서 많은 아픔도 있고 그러는데 반려식물도 반려동물 못지않게 애정이 많이 가는데, 자, 여기 오늘 라벨 적혀 있는 거는 품종명이에요. 내가 강아지를 푸들을 샀는데 푸들이라고 안 불러요. 그죠? 근데 집에 가면 스킨 있고 고무나무 있으면 저게 뭐야 그러면 야, 고무나무 그래. 고무나무 기분 나빠요. 사람도 이름이 있어야 되듯이 오늘 집에 가면 식물이 한 몇백 개 있으면 나 못하는데 몇 개 있으면 고무나무야 미안해, 스키나 미안해 해서 이름을 지어줘요. 고무나무한테는 와, 너 떡대가 좋네, 떡대. 뭐 이쁘니. 그래서 이름을 지어주면 완전히 바뀌어요. 걔를 볼 때 함부로 못해. 딱 보다가 야, 떡대가 오늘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벌레가 있는 것 같은데 떡대 물 줘야지 하고 대화를 많이 나누세요. 치매도 노인분들 중에 한 분만 계신 분이 치매 많이 걸립니다. 왜? 대화를 안 해서. 그래서 내가 아까 뭐라 그러면 이놈의 노인네가 말만 많고 이럴 수 있잖아요. 남편하고 싸웠을 때도 그렇고 누구하고 얘하고 얘기하면 돼요. 얘가 귀한 선물이잖아요. 안녕? 얘는 뭐 이름 뭐라고 질까요?
얼룩이. 얼룩이. 안녕 얼룩아? 오늘 물 주는 날이네. 오늘 뭔 일이 있었어? 와, 내가 속이 터져 얼룩아 막 얘기하면 스트레스 다 풀어지죠. 선생님들은 반드시 해야 돼요. 대한민국에서 스트레스 가장 많이 받는 분 중에 선생님입니다. 제가 아이들 수업 가르치고 죽는 줄 알았어요. 고등학교 2명 첫 수업할 때 울었어요. 집에 가서 진짜 엉엉. 내가 이 짓을 왜 하냐고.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래서 얘네하고 대화 많이 하세요. 얘기하고 있었던 욕해도 되고 막 해도 돼요. 저 수업은 이상 마치고 간단하게 제가 이제 안내 이제 할 테니까 하시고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